이천이십오 년 팔월 칠일 오늘도 리플 엑스알피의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시장 분위기, 투자 심리, 그리고 차트상 의미 있는 기술적 신호들을 토대로 투자에 필요한 정보를 꼼꼼히 풀어보겠습니다. 지금 리플의 시세는 약 사천백 원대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일 대비로는 소폭 상승한 수치이며 등락률로 환산하면 약 영 점 삼팔 퍼센트 정도의 상승이죠. 고가는 사천백구십 원, 저가는 사천백사십 원으로 금일은 상대적으로 좁은 박스권 내에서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단기적인 움직임 속에서도 분명한 방향성과 에너지의 흐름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흐름을 보기 위해 우리는 반드시 과거의 맥락을 되짚어야 합니다. 차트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이월 초부터 본격적인 하락세가 시작되었습니다. 당시는 알트코인 전반이 약세 흐름에 있었고 리플도 예외가 아니었죠. 이월 중순 대량의 매도 물량이 쏟아지면서 강한 낙폭이 발생했고 그 이후 삼월까지는 추가적인 저점 갱신이 반복됐습니다. 그러다 사월부터는 하락의 기울기가 완만해졌고 오월에 접어들면서는 일정한 지지선을 중심으로 횡보하는 흐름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이 구간은 흔히 말하는 바닥 다지기 혹은 에너지 응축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유월 중순 시장 분위기는 다시 반전됩니다. 리플은 이전보다 높은 저점을 형성했고 칠월 초부터 강한 상승세가 시작됐습니다. 이 상승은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구조적인 회복 흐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근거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거래량의 뚜렷한 증가. 둘째, 이동평균선의 정배열 강화입니다. 이후 리플은 사천팔백 원 부근까지 상승했으며 해당 지점에서 일시적인 저항을 맞고 지금은 조정 흐름을 소화 중입니다. 그리고 지금의 사천백팔십 원 가격대는 직전 상승분의 피보나치 되돌림 오십 퍼센트 구간에 해당합니다. 즉, 기술적으로 매우 중요한 지점입니다. 자, 이제 기술적 분석으로 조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이동평균선입니다. 현재 오일선은 사천백팔십 원 부근에서 캔들과 맞닿아 있고 이십일선은 소폭 아래에서 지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육십일선은 완만한 우상향, 백이십일선은 꺾이지 않고 유지 중입니다. 즉 중장기 추세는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죠. 특히 주목할 점은 이십일선이 육십일선을 상향 돌파하며 골든크로스가 발생했다는 것입니다. 이 골든크로스는 지난달 중순 삼천육백 원에서 사천 원 초반을 돌파할 당시 나타났고 이후 실제 상승세가 따라왔다는 점에서 신뢰도 높은 시그널로 해석됩니다. 캔들 흐름을 보겠습니다. 현재 삼 거래일 연속 몸통은 작고 꼬리가 긴 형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은 도지 캔들에 가까운 구조로 시장이 방향성을 결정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만약 이후에 장대 양봉이 등장한다면 이건 강한 방향성 돌파의 시그널이 될 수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분석입니다. 현재 캔들은 중심선 부근에 위치해 있으며 밴드 폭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건 추세 전환 직전에 자주 나오는 패턴이죠. 즉 임박한 변동성 확대 가능성을 암시합니다. 알에스아이, 즉 상대강도 지수는 오십삼 수준입니다. 과매수도 과매도도 아닌 중립 구간에 있죠. 하지만 만약 알에스아이가 육십을 넘어서게 된다면 다시 한번 상승 모멘텀이 붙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엠에이씨디 분석입니다. 엠에이씨디 라인과 시그널 라인은 양의 영역에 있지만 최근 며칠간 데드 크로스, 즉 엠에이씨디 라인이 시그널 라인을 하향 돌파했습니다. 약세 divergence가 발생한 상황인데요. 아직 히스토그램의 음전환은 약한 상태이기 때문에 다음 며칠간의 흐름이 중요합니다. 피보나치 되돌림도 다시 봅니다. 칠월 고점인 사천팔백 원, 그리고 저점 이천육백 원 기준으로 피보나치를 적용하면 지금 가격은 정확히 오십 퍼센트 구간입니다.
여기서 반등에 성공하면 다음 목표는 육십일 점 팔 퍼센트인 사천오백 원, 반대로 이탈하면 삼천팔백 원까지의 조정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오비브이, 거래량 누적 지표는 아직까지 추세를 유지하고 있으나 최근 소폭 꺾이는 흐름이 있습니다. 이 오비브이가 하락 추세로 전환될 경우 실제 매수세 이탈로 해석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거래량 자체도 중요합니다. 최근 며칠간 거래량은 평균 수준에 머물고 있지만 과거 상승기 대비 현저히 낮은 상태입니다. 거래량 없는 상승은 한계가 뚜렷하기 때문에 강한 추세를 위해선 반드시 거래량 동반이 필요합니다. 심리선도 확인해보면 지금은 절반을 약간 넘는 수준, 즉 매수 심리가 확실히 우세하진 않은 상태입니다. 이럴 땐 지지선을 확인한 후 눌림목 매수 전략이 더 유효합니다. 요약하면 리플은 지금 중립적 흐름 속에서 중요한 분기점에 도달해 있습니다. 상방은 사천오백 원, 하방은 삼천팔백 원이 핵심 지지 저항 구간이며 이 사이에서의 움직임이 리플의 다음 방향을 결정짓게 될 것입니다. 향후 흐름을 판단하기 위해선 다음 세 가지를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첫째, 거래량 증가 여부. 둘째, 알에스아이 육십 돌파 여부. 셋째, 엠에이씨디 히스토그램의 재반등 여부. 이 세 가지가 충족되면 사천팔백 원 재도전도 가능할 것입니다. 다음 설명을 드리기 전에 잠깐 집중해주세요. 오늘도 급등 가능성 높은 알짜 코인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이 종목은 지금 가격대에서 진입 타이밍을 노릴 수 있는 구간이라서 집중해서 확인하시면 정말 꽤 흥미로운 인사이트 얻으실 겁니다. 지금 소개할 이 코인은 단기적으로 강한 거래량이 붙고 있고요. 특정 지지 구간에서 이중바닥 패턴까지 그려주면서 기술적 반등 가능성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이 종목은 최근에 블랙록이나 그레이스케일 쪽에서 언급이 한 차례 나오면서 잠재적인 기대감도 크게 살아나고 있죠. 개인은 절대 알 수가 없는 세력이나 기관들이 매집하는 그런 급등하는 종목들, 물론 장기적인 종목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추천을 할 종목들은 단타든 스윙이든 중장기적으로 보유하실 수 있는 코인들입니다. 종목 하나만 진행하는 게 아니라 저희는 주마다, 달마다 또는 하루에 한 종목씩 추천이 나갑니다. 저희가 추천 나갈 종목은 거래량이 몰릴 때마다 세 배 이상은 기본으로 찍었고, 이런 종목들은 기술적 지표들을 보면 알에스아이나 엠에이씨디 정말 기본적인 지표들을 확인해도 알 수가 없는 종목들입니다. 쉽게 말해서 눌림목에서의 반등 시작 구간, 그러니까 이건 시세가 본격적으로 폭발하기 직전의 구간인 종목들을 추천해드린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종목명만 알려주냐? 그건 아닙니다. 현재 가격은 얼마이며, 진입할 가격은 얼마이며, 일 차 익절가는 얼마, 최종 목표가 가격도 손절가는 얼마, 추가 매수할 가격대는 얼마, 마지막으로 이 종목을 매수하는 상세한 설명과 이유들 모두 알려드립니다. 종목만 띡 던져준다 그런 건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이 종목이 왜 어떤 이유로 상승을 할 것인가를 전부 진단해서 저희가 알려드립니다. 어떻게 받아보실 수 있냐 궁금하시죠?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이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로 문자로 기회라 전송만 하면 끝입니다. 정말 간단합니다. 이 문자를 전송하는 시간 단 삼십 초면 됩니다. 보이시는 이 번호가 바로 구독자분들의 계좌를 우상향을 할 수 있는 확률을 높여드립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제가 왜 이 코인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지, 그리고 왜 지금 시점에 여러분이 진짜 제대로 된 기회를 잡아야 하는지 이제부터 이 이미지와 함께 설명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봐주세요. 보이시죠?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솔직히 이 문장, 코인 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꿈꿔본 말 아닙니까? 여기서 백만 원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핵심은 그 적은 돈으로 어디에, 언제, 어떻게 진입을 할 것인가입니다. 저는 이걸 지난 몇 년 동안 꾸준히 검증해왔어요. 그리고 확신하게 됐죠. 진짜 수익은 정보에서 나온다. 지금 이 이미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일매일 급등 코인 정보 제공?
그냥 단순한 떡상 예상이 아니에요. 이건 매일 수급 체크하면서 기술적 지표 돌파 타이밍 포착하고 세력 매집 여부까지 분석해서 진짜 확률 높은 종목만 드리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볼게요. 며칠 전 저희가 공유한 급등 코인 중 하나, 당일 아침 아홉 시에 삼백 원이었는데 오후 세 시에 팔백까지 급등했습니다. 여섯 시간 만에 종목 정리해서 바로 수익 실현입니다. 그럼 질문 드릴게요. 여러분이 하루에 백만 원 중 이십 퍼센트, 즉 이십만 원만 벌 수 있다면 그걸 삼십 일 동안 반복하면 어떻게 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복리로 돌아가면 일억 절대 꿈 아닙니다. 어려운 금액이 아닙니다. 어렵다 말이 안 된다 생각하시죠? 그런 생각들이 여러분 계좌를 멈춰있게 하는 겁니다. 압니다. 분명 들으시고 이런 생각 드실 수 있어요. 에이, 저런 수익이 진짜 가능해? 그런 정보가 그렇게 쉽게 돈이 되겠어? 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쉽지 않습니다. 근데 문제는 아예 시도조차 안 하고 아무런 검증도 없이 그냥 흘려보낸다는 거죠. 지금 보고 계신 이 이미지, 그냥 광고 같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안에 담긴 건 기회입니다. 정확히 말해서 정보의 격차가 만든 기회예요. 지금 시장에 진짜 중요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기관, 세력 진입 반감기 이후 시장의 상황 다음 반감기, 그리고 무엇보다도 개인들의 무관심, 이 조합이 뭐냐? 세력들에게만 좋은 시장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바로 기회인 거죠. 자, 이제 선택은 여러분 몫이에요. 이걸 그냥 영상 한 편으로 넘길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한번 검증해보자는 마음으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여기로 기회라는 두 글자만 문자 보내보셔도 됩니다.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에서도 코인 육육일일 검색하시면 바로 연결돼요. 제가 장담하건대 그 한 번의 메시지가 당신의 투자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는 클릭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처럼 분석, 실전 정보, 이 삼박자가 맞아떨어지는 콘텐츠 앞으로도 계속 드릴 예정이니까요. 오늘도 진짜 수익을 향해 한 발 더 가까이 가보시죠. 고민만 하시는 분들 설마 이게 되겠어? 하시는 분들 이번에도 기회를 날리실 겁니까? 정말 원하시는 방향이 수익이라면 고민은 그만하시고 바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저희는 그동안의 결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리플 엑스알피에 대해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을 중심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앞선 영상에서는 리플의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통해 현재 위치와 가격 움직임을 살펴봤다면 이번엔 왜 리플이 다시 시장의 중심에 서게 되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 가능성이 있는지에 초점을 맞춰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최근의 주요 이슈들부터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언급할 수 있는 건 여전히 현재 진행형인 에스이씨와 리플 간의 소송 문제입니다. 이천이십 년 말부터 시작된 이 긴 싸움은 이천이십삼 년 중반에 일부 진전을 보이면서 리플의 호재로 작용했죠. 미국 법원이 리플의 XRP 판매 일부에 대해 비증권 판결을 내리면서 엑스알피는 급등세를 보였고 이후 주요 거래소들에서도 다시 상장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소송은 여전히 완전히 끝나지 않았습니다. 에스이씨는 리플의 기관 투자자 대상 판매가 증권에 해당한다고 주장하고 있고 리플 측은 이에 대해 강하게 반박하고 있던 상황이죠. 다만 현재 분위기를 보면 에스이씨 측 입장에 힘이 빠지고 있으며 법원의 분위기 또한 완전히 리플에 불리하게 흐르진 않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기준으로는 최종 판결에 대한 기대감이 다시 커지고 있습니다. 에스이씨와 리플 양측 모두 최종 정리를 위한 합의 가능성도 언급되고 있고, 만약 리플이 확정적인 승리를 가져오게 된다면 이는 단순한 호재가 아니라 엑스알피를 비롯한 전체 알트코인 시장에 긍정적인 판례로 작용할 수 있는 강력한 뉴스가 될 것입니다.
이는 시장 참여자들이 지금 리플을 주시하는 중요한 이유 중 하나이기도 하죠. 두 번째 이슈는 바로 씨비디씨 프로젝트와의 연계 확대입니다. 리플은 오랜 시간 동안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즉 씨비디씨 인프라 구축을 위해 기술적 파트너로 활동해왔습니다. 이미 부탄 왕국, 팔라우, 몬테네그로 등 일부 국가에서는 리플의 기술을 활용한 씨비디씨 실험이 진행되었고, 최근엔 더 큰 국가, 특히 아시아 및 남미권 일부 국가들과의 협력 가능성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핵심은 리플이 단순한 송금 토큰이 아니라 중앙은행급의 기술 파트너로서 위상을 다시 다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블록체인 프로젝트 중에서 실제 정부 단위 프로젝트와 협업하는 경우는 매우 드물기 때문에 이러한 협력은 리플의 펀더멘탈을 탄탄하게 뒷받침해주는 중요한 요소로 해석됩니다. 세 번째로 짚어볼 이슈는 리플의 파트너십 확장과 생태계 확장 전략입니다. 최근 리플은 자체적인 liquidity hub, 즉 liquidity hub를 통해 다양한 기관 유동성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고 핀테크 기업 및 다국적 기업들과의 협력 범위도 넓혀가고 있습니다. 특히 중남미 지역과 동남아시아 금융시장에서 리플의 기술을 활용한 결제 시스템이 확산되고 있으며 이러한 흐름은 XRP 토큰의 실제 사용 수요를 자극하게 됩니다. 또 하나 주목할 이슈는 암호화폐 시장 전체의 제도화 흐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어지고 있는 미국 내 ETF 승인 러시와 함께 리플도 장기적으로 ETF 구성 자산에 포함될 수 있다는 전망도 조심스럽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는 아직 실현된 건 아니지만 리플이 에스이씨와의 소송에서 승기를 완전히 잡게 된다면 기관 투자자 유입 가능성도 점차 현실화될 수 있다는 말이죠. 그렇다면 위와 같은 이슈들을 종합해서 리플의 향후 전망은 어떻게 그려볼 수 있을까요? 먼저 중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리플은 규제 불확실성 해소와 함께 시장 내 신뢰도를 다시 회복하고 있는 국면입니다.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거의 마무리 국면에 접어들면서 엑스알피의 법적 지위가 어느 정도 명확해지고 있고 이는 거래소 재상장과 글로벌 결제 파트너 확대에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기술적 신뢰 기반 확대입니다. 엑스알피는 속도, 수수료 측면에서 다른 레이어 원 토큰들과 비교했을 때 경쟁력이 분명히 존재하고 씨비디씨 구축이나 cross-border 결제 시스템에서 요구되는 기술 요건을 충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은 향후 블록체인 실사용 사례가 늘어날수록 엑스알피가 자연스럽게 채택될 가능성을 높이는 요인이 됩니다. 세 번째, 시장 내 위치 재정립입니다. 과거 리플은 단기 투기 수단으로 인식되던 때도 있었지만 현재는 점점 실사용 기반 토큰으로서의 입지를 다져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가격 변동성만을 노리는 것이 아닌 기관 중심의 장기 보유 전략에 적합한 자산으로 repositioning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다만 유의해야 할 부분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가장 큰 변수는 역시 소송의 최종 결론과 시장 심리입니다. 소송 결과가 예상과 다르게 흘러간다면 단기적으로 시장의 충격이 클 수 있고 또한 글로벌 규제 이슈가 재차 확대될 경우 리플도 다시 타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미국 오해 지역에서도 규제에 대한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마련되지 않으면 XRP 채택이 일부 국가에서 제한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또 하나는 경쟁 프로젝트들의 부상입니다. 스텔라, 즉 엑스엘엠, 알고랜드 등 cross-border 결제에 특화된 블록체인 프로젝트들도 적극적으로 시장을 확대하고 있기 때문에 리플이 계속해서 기술적, 정책적 우위를 지키려면 지속적인 혁신과 확장 전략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현재로선 엑스알피는 다시 한번 중요한 전환점에 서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가격이 단기적으로 횡보세를 보이더라도 이러한 펀더멘탈과 이슈가 바탕이 된 장기 성장 기대감은 분명히 존재하고 있고 향후 에스이씨 이슈가 마무리되는 시점부터는 기관 중심의 자본 유입, 유동성 확대, 실사용 케이스 확대라는 흐름이 하나씩 현실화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의 리플은 단순한 알트코인 종목이 아니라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와 국가 디지털 화폐 인프라의 일부로 포지셔닝되고 있다는 점에서 시장 내 전략적인 포지션을 확보하고 있는 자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즘 장 진짜 쉽지 않죠? 단타도 어렵고 스윙도 막막하고 중장기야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근데 재미있던 게 뭔지 아세요? 이런 시장에서 몰래 웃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놓고 말하자면 세력이에요. 우리가 힘겹게 박스권에서 몇 원 몇십 원 먹겠다고 싸우는 동안 이 사람들은 진짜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매집을 끝냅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갑자기 차트를 보면 이미 두 배, 세 배 올라가 있고 우리는 왜 저게 오르지? 이러면서 뒤늦게 쫓아가다 물리는 거죠. 그래서 오늘 바로 이 부분, 세력 매집 정보, 급등 종목 포착, 실시간 대응, 이거 실체가 있는 건지? 아니면 그냥 어그로인지? 그리고 진짜라면 도대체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하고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여러분한테 제가 직접 보여드릴 겁니다. 우선 같이 보시죠. 이거 그냥 흔한 광고 같아 보이죠? 핸드폰 번호 써있고 급등 종목 추천, 실시간 대응, 심지어 고래 일러스트까지 딱 봐도 뭔가 이상해 보이는 이 이미지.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상한 게 아니라 진짜 이런 정보들이 실제로 존재하느냐는 겁니다. 자, 하나씩 볼게요. 세력 매집 정보. 이 말은 즉슨 누군가 큰 돈으로 미리 코인을 모으고 있다는 신호라는 건데요. 차트를 보다 보면 진짜 이상한 패턴이 보여요. 거래량은 평소보다 살짝 많아졌는데 가격은 꿈쩍도 안 하고요. 근데 한두 시간 뒤 또는 며칠 뒤 갑자기 폭발적인 상승이 나와요. 이게 뭐냐면 이미 누군가는 준비를 끝낸 겁니다. 이걸 어떻게 알아채느냐? 단순히 차트만 보면 어려워요. 하지만 여기 보이는 이런 정보 혹은 커뮤니티에서만 도는 암묵적인 데이터들, 예를 들어서 특정 주소에서 일정 간격으로 같은 수량이 반복적으로 체결된다? 이건 백 퍼센트 의도적인 매집입니다. 급등 종목 추천. 여기서 또 재미있는 게 하나 있어요. 이런 종목들 실제로 급등합니다. 단, 문제는 타이밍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미 급등이 시작되고 나서야 관심을 가지기 때문에 이득은커녕 꼭대기에서 털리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런데 만약 진짜 매집 시작 단계에서 신호를 포착했다면? 예를 들어 정보방에서 아직 올라가기 전인데 세력 들어오고 있음, 이런 식의 언급이 나왔다? 그건 단순한 감이 아니라 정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실시간 대응. 이거 정말 중요한 말입니다. 급등 종목은 움직일 때 대응을 못하면 아무 의미 없어요. 오 분 늦으면 이미 십 퍼센트 넘게 올라가 있고 십 분 늦으면 다시 마이너스 돌아와 있어요. 여러분은 혹시 텔레그램이나 카톡방에서 지금 사세요, 지금 덜어내세요, 이런 알림 받아보신 적 있나요? 그게 바로 실시간 대응 시스템입니다. 물론 다 믿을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 중에는 실제 매집 정보를 기반으로 빠르게 움직이는 그룹도 존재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안에서 계좌가 몇 배가 되는 사례도 드물지 않게 나옵니다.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런 정보가 진짜 존재하고 접근할 수 있다면 우리는 코인판에서 완전히 다른 게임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이제 궁금하실 거예요. 이런 정보 도대체 어디서 얻는 건가요? 자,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나와 있는 아이디 씨오엔 아이 육육일일, 텔레그램도 있고 카카오톡도 있죠? 아이디 검색 후 급등이라고 메시지 주시면 됩니다. 이건 단순 광고가 아니라 실제로 코인 유저들 사이에서 정보 공유가 이루어지는 창구입니다. 단순히 누가 이 코인 갈 것 같아요 하는 게 아니라 이 주소에서 지금 매집 중입니다. 시장에 아직 노출되지 않은 급등 종목 리스트입니다.
오전 열한 시쯤 크게 한번 들어올릴 겁니다. 이런 메시지가 오갑니다. 단순한 찌라시 수준이 아니라 정교한 트래픽 분석이나 세력 지갑 추적 데이터 기반으로 움직이는 구조였고요. 어떤 종목은 추천 후 십 분 만에 이십 퍼센트 넘게 튀기도 했어요. 여기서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이 정보를 무작정 맹신하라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적어도 이 코인 시장에서 누군가는 정보 기반으로 게임을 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우리는 그 정보 없이 싸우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요즘처럼 방향 없는 장세일수록 이런 매집 정보, 급등 정보, 그리고 실시간 대응, 이 세 가지가 진짜 게임 체인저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 흑백고래 그림체가 왜 고래겠어요? 고래는 큰 손이고 풀이하자면 세력입니다. 이미 이 메시지에 답이 있는 거예요. 이 이미지는 단순 광고가 아니라 정보의 방향성을 알려주는 힌트입니다. 정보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그리고 실전에서 어떻게 써먹을 수 있는지를 중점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한 가지 조언 드릴게요. 세력은 절대 내가 들어가고 싶을 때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미 다 끝내놓고 우리가 들어오게 만들죠. 그 게임에서 지지 않으려면 우리도 정보를 갖고 있어야 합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한 번쯤은 저 정보 창구에 들어가서 흐름을 읽어보세요. 문자, 카카오톡, 텔레그램 모두 상관없이 메시지만 주시면 무료로 입장 가능합니다. 실시간 대응이 뭐고 매집 정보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직접 체험해보는 게 가장 빠른 길입니다. 지금까지 리플 세력이었고요. 여러분이 코인 시장에서 절대 세력에게 휘둘리지 않도록 앞으로도 정보와 전략, 실전 팁까지 아낌없이 공유해드릴게요.